여러분들 이번에는요 이 검호분께서 자기 걸로 한번 연옥 돌아보래요. 예, 일단 가기 전에 각성 트리부터 보여드릴게요. Evasion, Soulblade, Crossblade, 그리고 무쌍나무 아래쪽 이렇게 찍었고, 나머지 포인트는 초월자, 가운데 트리 지배력 2개 했다가 Soulblade, Crossblade, Evasion 스킬 레벨 했다가 폭주기관차 이렇게 배웠어요. 그리고 각성 1, 2도 배웠죠. 아, 원래는 각성석도 찍고 싶었는데 이분 각성석이 없대서 그냥 이대로 갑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꽤나 강력하죠? 예, 꽤나 강력해가지고 속도 잘 나올 거야. 괴물까지는 아니더라도 강력하잖아? 속도 잘 나올 수밖에 없지. 아, 그리고 이번에 검호가요, 딜 쪽은 딱히 뭐 크게 상향된 게 없어도요, 검호가 여태까지 문제였던 생존이요 좀 많이 상향이 됐습니다. 어떤 거냐면 전투태세 쿨 타임이 너프됐긴 했어요. 아니, 쿨 타임이래. 지속시간이 너프됐긴 했습니다. 예, 전투태세 지속시간이 15초에서 3초로 너프됐긴 했는데, 전투태세의 쉴드량이 50%에서 100%로 늘었어요. 한마디로 쉴드량이 2배 늘었죠? 그리고 소울블레이드 쓰면요 댐감 20% 들어와요. 그러면서 소울블레이드에 피흡 달려요. 이제 이 두 개로 인해서 안전성, 아니 하나 더 있다. 맞아, 하나 더 있다. Evasion 쓰면 이제 슬로우 걸립니다. 속박 사라져 아쉬웠는데 슬로우 걸려. 근데 아무리 그 댐감에다 피흡 있어도요 이렇게 1.4 지대로 맞으면 죽어요. 이건 좀 조심해야 돼. 솔직히 죽을 줄 모르고 했는데 조심해야지 이런 건. 자, 이 evasion slow량이요 꽤나 됩니다. 여기 연옥에서도 쓸만할 정도로 슬로우량이 꽤나 돼. 지금 보이죠? 슬로우량? 아, 보이지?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슬로우 걸리는 친구들은 더더욱 상대가 쉬워졌죠? 아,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스피릿 이동범위 증가됐어요. 네, 스피릿 이동범위 증가됐어. 그래가지고 스피릿으로 뭐 적들 공격 피하면서 하기가 더욱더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거는 난 크진 않다고 봐. 스피릿 이동거리 증가는 큰 건 아니라고 봐요. 아, 차라리 백덤블링이 이동거리 더 늘어났으면 더 좋을 텐데 그건 좀 아쉽지. 근데 백덤블링류 스킬이 그 이동거리 늘어난 직업은 하렘뿐 아닌가? 생각해보니 그러네. 그리고 하이요, 반가워요. 아무튼 이 친구들 여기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잡자. 다 슬로우 걸리잖아. Evasion으로 쉽게 잡아야지. 되게 안전하죠? 슬로우 걸린 친구들 상대. 되게 안전하지?
자, 여기까지가 2분 36초. 잡몹에서 그나마 검호가 문제 없긴 했지만 그래도 그 문제 없다는 전제가요, 그 컨트롤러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해서 문제가 없는 건데 이제는 생존이 늘어났다 보니까 그냥 생존력이 괜찮아가지고 잡몹 구간에서 문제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레이니아가 좋은 직업은 맞지만 레이니아 소덴 빼고 다 상향 먹어서 이제 평균치 같다고요? 예? 갑자기? 레이니아 다시 하고 와보세요. <laughs> 예. 아직도 레이니아 좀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좀 압도적입니다. 레이니아랑 비비는 직업 지금 몇 없어요. 아직도. 아이고야, 야, 잘못 이동했다. 뒤로 이동해야 되는데 앞으로 이동했어. 자, 그래도 원래 이런 물량 잡을 때 좀 힘들었는데, 이런 물량 잡을 때도 evasion slow로 슬로우 걸린 친구들 다 슬로우 먹이고 소울블레이드로 피흡하니까 이전보다 확실히 안전하죠? 이동술 뇌절 친 거 말고는 딱히 위험한 상황 없었잖아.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들 이거 버텨볼까? 아, 안 버텨진다. 아유, 그래도 <laughs> 무리나지 말자. 이분 피통이 400만 대인데, 방금 무리해가지고 죽은 거야. 이게 소울블레이드로 얼만큼 어떤 상황에서 버텨진지는 자신이 해보면서 익혀야겠죠? 아무리 댕감이 20% 들어간 그 피흡이라 해도, 20% 들어간 피흡기라 해도 좀 위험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얘들 내리고 스턴 보면 조심해야 돼요. 아무리 그래도 스턴 걸리면 피흡이건 뭐건 얄짤 없어요. 불사. 스턴 걸리면 아이고야, 야야, 방금 반대로 이동술 썼어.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검호, 닥체, 표시 주력인데 사나이 클럽 가능한가요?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검호, 닥체, 푸시 셋 다 좋아요. 셋 다 좋아.
특히나 이번에 푸시 진짜 많이 세졌던데? 진짜 많이 세던데? 게다가 검호도 이런 식으로 안전성 많이 늘어나가지고 이 좋은 딜량, 잠복 구간, 보스 구간 더 활용이 쉬워졌잖아요? 아 맞다! 그리고 이 캐릭 주인분? 중보 잡아요 말아요? 그것 좀 알려줘요. 중보 잡아요 말아요? 중보 스킵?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근데 여기까지 진짜로 방금 이동술 뇌절 한 번 친 거 빼고는 죽은 적이 없어. 그러면서도 위험 상황 한 번도 없어요. 되게 여유로워. 원래 잠복 구간에서 이런 친구가 아니었는데. 게다가 이분이 딜찍누로 여기를 미는 스펙도 아니고. 아이고, 방금 큰일 날 뻔? 그렇다고 약한 분도 아니에요. 그냥 세신 분. 여기 한 20분대 나오려나? 그러시는 분. 그러신 분 스펙으로 지금 여기가 이렇게 안전한 거야. 얘들 상대할 때 피읍이 또 캐리하겠지? 아이고. 님 미지에서 2단계 깰 수 있냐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깨요. 피통만 좀 신경 쓰면서 더 올린 세팅하면서 충분히 깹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들 내려오시고. 얘들 버티냐? 아, 무서운데? 탈출해. 아, 그리고 미안해요. 저 한 번 죽은 게 아니라 두 번 죽었네요. 생각해보니까 아까 3맵에서 피읍으로 버텨지나 하면서 내가 실험해봤잖아. 그러다 죽었잖아. 그러네. 그것까지 합쳐서 두 번 죽었네. 자, 이제 다음 맵. 아직도 승천은 무쌍보다 애매하냐고요? 요즘 승천 찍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 스킬 위주예요. 요즘 검호가. 스킬 위주인데 당연히 무쌍을 많이 안 쓰겠지? 무쌍 승천 자체의 비중이 되게 많이 줄었는데, 그러면 비중이 되게 많이 준 상태에서 기준으로 보면 무쌍이랑 승천이랑 어느 게 더욱더 효율적이겠어요? 못 몰 때 쓸 수 있는 승천이 더욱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그쵸? 요즘 그래가지고 승천 찍는 분들 꽤나 많아졌어. 그래도 아직은 보스맵 때문에 무쌍 찍는 분들 좀 계시긴 한데, 그래도 승천 찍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게 의미가 크죠? 암튼 여기 몬스터들 되게 무난하게 잡히죠? 이거 evasion 덕분입니다. 원래는 이렇게까지 편안하게 kiting 안 돼요. Evasion slow 싹 다, 프리 링 빼고 다 걸려가지고요. 이렇게 무난해.
잠깐만. 실수로 한 것! 아이, 실수 때문에 죽어버렸네. 아이, 괜찮아, 괜찮아. 실수는 뭐 괜찮아요, 괜찮아. 어쩔 수 없지. 연옥에서 가장 혐오스러운 맵. 여기는 깔끔하게 처리하기가 힘들어서 좀 그렇긴 하죠. 그래도 방금은 내 실수야. 혐오를 떠나서 그냥 내 실수 때문에 방금 죽은 거야. 컨꼬였어. 자, 이제 다음 맵 가볼까? 자, 여기까지 9분 46초. 자, 그 다음에 내리고. 오, 위험해서 방금 불사 썼어요. 이런 친구들도 evasion slow 다 걸리죠? 패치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플레이입니다, 이거. Evasion slow를 싹 다 먹이니까 지금 이렇게 evasion으로 밀고 슬로우 걸면서 이런 플레이가 나오는 건데 여기서 뇌절하지 마! 오케이. 뇌절로 죽을 뻔? 쪽팔릴 뻔? 됐다. 그 다음 위쪽? 얼라리? 자, 초인까지. 자, 이 친구들 떨궈주고. 오, 피흡으로 버텼어 방금. 얘들은 버틸 것 같더니 버텼네. 피통이 464만입니다. 464만인데 이렇게 안전한 거예요. 검호가 이렇게 안전한 직업 아닌데. 아유, 볼 때마다 신기하네. 이뮨. 오, 피흡으로 버텼다 방금도.
야, 소울블레이드 피흡이 진짜 가장 핵심이야. 이번 상향의 핵심이에요, 진짜. 이게 또 보스맵에서 캐리를 할 거예요. 보스맵에서 또 캐리를 할 거야. 이 친구가 보스맵에서 좀 생존이 좀 그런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콜라를 좀 많이 먹거나 좀 위험 상황이 많을 수밖에 없거든? 그걸 컨트롤로 어떻게든 커버를 해야 되고. 근데 이제 그게 좀 덜 거예요. 뭐 자세한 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피읍. 방금 가리온들 evasion 때문에 접근도 못한 거 봤어요? 솔로량이 진짜 미쳤어. 이게 뭐야. 이 정도 프리 링은 버티지? 야, 이제 여기에서 검호가 딜 쪽만 더 상향되면 1tier 바로 되겠다. 안전성은 이제 끝났으니까 1tier급의 딜량만 나오면 되겠다. 아, 스턴 걸렸어! 이건 죽어야. 어? 아, 살았다. 아, 맞다. 여기 스턴 너프 됐지? 스피릿의 immune? 아, 저는 이거 해보니까 스피릿의 immune은 굳이 큰 의미 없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도 안전성이 꽤나 좋아가지고. 스피릿의 immune을 줬으면 오히려 생존이 너무 과다해가지고 욕 많이 <laughs> 먹었을 것 같은데? 오, 버텼다! 자, CC기 안 걸린 친구라도 뭐 소울블레이드 흡수는 이용할 수 있으니까. 아이고, 제자리 이동술. 불사? 아, 뭐야, 늦게 눌렀다. <laughs> 미안해요. 이건 죽을 게 아니었는데. 부정 버틸려나? 왜요? 부정 몇 개길래? 불길하게 왜 그래? 아무튼 14분 만에 보스? 아, 부정 14개는 많잖아. 많잖아. 자, 쉴드량 100% 덕분에 흡수로 1phase 통상 패턴 더 잘 버티겠죠? 하이스업? 아, 맞다. 깜빡했다. 내 기억력 믿지 마라 했지? 내 기억력 믿지 마라 했지?
확실히 HP 관리 괜찮네. 1페이지에서. 맨날 이놈의 생존기 없는 것 때문에 1페이지에서 맨날 콜라 많이 먹었었는데 검호분 걸로. 이제는 콜라 쓰는 비중이 많이 줄었죠? 소블 피흡 덕분에. 이제 소블이 물약이 되는 거야. 물론 흡수도 좋아요. 흡수도 좋아. 지속시간 3초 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거 영향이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거 영향이 크진 않은 것 같아. 생본 불 쐈을 거예요. 게이지 안 된다. 이러면 피흡 안 죽어요. 야, 특수 쓰고 피통 486만인데 잘 버티죠. 1페이지. 콜라도 얼마 안 쓰죠? 원래 이런 피통에 검호라면 콜라 많이 써야 돼요. 확실히 소블이 미쳤긴 하다고요? 그쵸. 소블이 미쳤긴 하지. 그 정도로 얘가 생존이 나사가 많이 빠졌었다라는 것도 있고, 그 정도로 생존이 없던 내가 생존이 챙겨주면 차이가 크다라는 걸 또 보여주는 예시가 되겠죠, 검호가? 헐, 그 와중에 엔티배지 아깝다. 화이팅 하십시오. 나라면 그거 끼다가 나중에 더 좋은 거 만들어지면 그걸로 바꾸는 세팅할 것 같은데. 다음에는 그렇게 해요. 아깝잖아. 에휴, 아깝다. 자, 아무튼 곧 2페이지예요. 곧 2페이지야. 변신. 2페이지 때도 괜찮겠지. 콜라 비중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피흡 덕분에. 특히나 얘가 강화 소블을 하면 경직미력까지 붙어요, 소블에. 그래가지고 방금처럼 굴렁쇠 무시하면서 피흡으로 버티면서 그냥 씹어버렸죠?
영상 찍고 있구나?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오랜만에 와서 어지러운데 6번 배지가 나왔더라고요. 제 스펙으로 깨질지 문의드려요. 피통 200, 아, 안됩니다. 피통 기본적으로 500만 넘겨야 돼요. 그냥 댐지 관련 스펙은 연옥 20분대 나와야지 깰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이고야, 이동술 방금 반대로 썼어. 자, 이제 70줄에서 검호들이 되게 죽는 소리 많이 냈었죠? 생존이 진짜 별로라 가지고. 근데 이제는? 아, 괜찮네? 괜찮네? 아이고! 근데 이런 거는 좀 에반데? 아, 근데 이런 건 다른 직업이라 죽었어요, 방금. 저런 것만 아니면 이제 안 죽을 거야. 콜라도 얼마 안 먹고. 님 연옥 20분이 나온 적이 없다고요? 항상 30분대 나오셨나? 아이고! 생존 관련 차이 때문일걸, 이건? 생존 관련 차이 때문? 아니, 그나저나 방금 죽을 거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죽냐? 아, 이렇게 무빙 쳐야지. 왜 이상하게. 방금 파품법 받았는데 피통이 320에서 400만까지 오르더라고요. 파품법으로 그렇게까지 80만이 오르진 않을 텐데. 님 도핑 더 했을걸? 레전이 쓰고 얘 다시 소환하자. 잠깐만, 이 자리. 아이고, 진짜 이 자리 아닌데! 스킬을 누르고 이게 실수라는 걸 바로 깨달았어. 이런 컨 실수만 아니면 엔간하면 안 죽겠죠? 아유, 진짜 저놈의 중보스 좀 진짜. 아, 이런 건 어쩔 수 없어. 이런 거는 본캐에서도 죽습니다. 중보 저 새끼는 양심이 없거든요. 그냥 깡디를 이제 무시할 수 있게 된 거지 중보스 방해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빡쳐합니다. 저거는. 보스맵에서 유니아를 안 쓰는데, 어? 아, 유니아 안 쓰는 거요? 이거 검호 생존 많이 늘어서 그냥 안 쓴 건데? 이전이었으면 피통이 애매해가지고 유니아 꺼낼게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전에 이 피통으로 잘 버텨지잖아요. 굳이 유니아를 꺼낼 필요가 있을까요?
방금처럼 뇌절하는 거 아니니까 거기 그냥 안 죽잖아요. 예, 그냥 안 죽잖아. 되게 안전하잖아요. 자, 장판이 아프다? 아, 장판 위에서 소브라면 괜찮다. 자, 잡몹 소환? 아, 잡몹 두 종류 겹치겠다. 아, 귀찮겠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스펙 괜찮아. 스펙이 괜찮아가지고 두 종류 괜찮아요. 게다가 지금의 검호가 누구야? 이전처럼 보스에서 생존력이 떨어져? 아니야, 생존력 괜찮아. 솔블레이드로 뻐겨! 이걸 뻐겼다! <laughs> 이거 뻐겨질지 몰랐는데. 솔직히 2판 4판이었는데. 어, 뭐야! <laughs> 이걸 뇌절해버리네. 아, 방금 거는 뒤에 그거 못 봤어요. 장판. 이런 뇌절만 안 하면 되겠죠? <laughs> 이런 뇌절만. 자, 여기까지 35줄. 아무튼 보스맵에서도 생존 많이 늘어난 거 보이죠? 예, 생존 많이 늘어났지? 생존 늘어난 걸로 인해가지고 좀 더 무리한 플레이, 그리고 콜라를 아끼면서 콜라 부담도 줄어든 상황. 왜 검호 유저들이 생존 생존한지 알겠죠? 예, 왜 검호 유저들이 생존 생존한지 알겠지? 이래가지고 생존 생존한 거예요. 진짜 생존 늘어나면 되게 많이 좋아지는 거 맞으니까. 근데 딜을 아예 안 늘릴지 몰랐어. 뭐 그 덕분에 1tier는 못 갔긴 했지만 1tier가 미친 거지. 2tier도 좋은 거야. 2tier도 좋은 거야. 자, 다음 이거 한 다음에 다음 잡몹 나와요. 잠깐만. 검호는 딜 상승하려면 어디서 딜 올라야 되냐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뭐 방당딜 오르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방당딜, 스킬 방당딜.
그거는 뭐 라테일이 잘하겠지. 안 그래도 센 스킬인데 방당딜 늘린 케이스가 이번에 생겨버려가지고요. 검호도 나중 가서 상향, 아이고 뭐야 이거! 검호도 나중 가서 상향될 수 있어요. 아, 방금 이동술 연속 두 번 썼어야 되는데 한 번 써가지고 죽었네. 아무튼 여기까지 25분? 27분으로 끝내겠네요. 27분으로 끝나겠다. 아무튼 돈 많이 됐어요? 만족하십니까? 잠깐만, 이면 만족해요. 만족하신다니 다행이구먼. 아유, 그리고 응원 고마워요. 응원 고마워요. 죽냐? 아우, 살았다. 칼룸! 오케이. 검호는 맨날 보스맵에서 살리는 게 보였는데 맞딜되는 게 참 신기하다고요? 그만큼 이번 상향이 의미가 꽤나 있다는 거죠. 예, 그만큼 의미가 꽤나 있다는 거지. 몹 두 마리 겹치는 게 악랄하다고요? 근데 몹 두 마리 겹치는 거 파해만 잘하면요, 오히려 한 마리씩 나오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파해만 잘하면. 지금 두 마리 겹친 거 파해를 잘하니까 계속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더 이득이었죠? 잡몹 신경 쓰는 시간이 줄었잖아. 줄었잖아. 30분 버프 풀리기 전에 끝내자. 오케이.
아, 뭐야, 28분 때는, 아, 27분 때 나와야 되는데. 에이, 아깝다. 암튼 그래도 20분 때 한 번도 끊어보신 적 없으셨는데 20분 때 자 끊었네요. 요까지!